자, 이번 시간에는 동명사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명사가 뭐냐면 동사 원형 뒤에다가 ing라는 장치를 붙여서 그 동사를 더 이상 동사가 아닌 명사로 활용해 보겠다라는 표시 같은 거예요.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to부정사의 세 가지 용법에서 명사적 용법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조금 더 이해하기가 쉬울 겁니다. 그럼 첫 번째로 동명사는 어떻게 해석을 하느냐? 동사가 아니라 명사니까 뭐뭐 하다가 아니라 뭐뭐 하는 것 혹은 뭐뭐 하기 정도로 해석을 하시면 되고요. 어, 여기서 지금 뭐뭐 하기라는 걸 통해서 뭘 알 수 있냐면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보다 동명사가 훨씬 더 뭐에 가까운 녀석이다? 명사에 가까운 녀석이다 라는 것도 확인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예문을 통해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 살펴보도록 하죠. 네, 예문을 세 개 지금 띄워놨는데 이 예문 안에서 동명사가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첫 번째 문장에선 네, reading books, 두 번째 문장은 watching 티비, 세 번째 문장은 playing soccer요. 어, read, watch, play 모두 다 동사였던 녀석인데 그 녀석 뒤에다가 뭘 붙여서 ing를 붙여서 더 이상 동사가 아닌 명사로 활용하겠다라는 표시를 한 거거든요. 여기서 보시면 read는 타동사예요. 그래서 뭐가 옵니까? 네, 뒤에 목적어가 옵니다. watch도 타동사예요. 그래서 뒤에 뭐가 오죠? 네, 목적어가 오죠. play도 타동사예요. 그러니까 뒤에 뭐가 오죠? 목적어가 옵니다. 아, 이렇게 자기가 원래 동사에서 왔던 녀석이기 때문에 뒤에는 그 동사의 모양에 맞는 녀석들이 따라오게 되는 거고 그 녀석까지가 딱 동명사의 범위입니다. 그럼 동명사의 첫 번째 범위는 여기까지고요. 두 번째 범위는 여기까지고 세 번째 범위는 여기까지가 되겠네요. 그때 첫 번째 예문은 동명사가 뭘로 쓰였습니까? 네, 주어로 쓰였죠. 어떻게 알 수 있죠? 일단 가장 쉬운 건 해석으로 알 수 있죠. 책을 읽는 것은 나의 취미다 라고. 여기서 주의하실 건 지금 이 동명사가 주어가 될 때는요, 항상 이 전체 동명사를 단수 취급하게 됩니다. 단수 취급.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단수 취급을 하기 때문에 동사를 이주로 받아준 거예요. 이걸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 books를 보고 여기다가 are가 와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착각을 하실 수가 있다라는 거죠. 아, 그리고 두 번째는요. 이 주어 자리에 있을 때는, 주어 자리에 있을 때는 컴마가 있으면 안 돼요. 동명사가 딱 끝나고 컴마가 있으면 안 됩니다. 동명사가 끝나고 컴마가 있다라는 건 그 녀석은 나중에 배울 분사구문에 해당하는 녀석이기 때문에 아, 컴마가 있으면 안 된다라는 것도 챙겨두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to부정사랑은 조금 다른 차이가 있는데 to부정사 같은 경우는 주어 자리에 있을 때 주어 자리에 그대로 있지 않고 대부분은 다 제일 뒤로 옮겨지고 빈 주어 자리를 가주어 it으로 채우는 가주어 진주어 구조를 되게 선호했잖아요. 그런데 동명사는요, 가주어 진주어 구조를 별로 선호하지 않아요. 주어 자리에 있다고 하더라도 그냥 그대로 주어 자리에 놓습니다. 오히려 가주어 진주어 구조를 취하는 녀석이 특이한 모양으로 기억이 됩니다. 나중에 보게 될 거예요. 자, 어쨌든 주어 자리에 있을 수가 있구나. 아, 동명사가 주어 자리에 있을 수가 있구나 라는 거 하나. 두 번째는요, 많은 사람들이 즐겨요. 티비를 보는 것을. 무슨 자리죠? 네, 목적어 자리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언제 동명사가 목적어 자리에 위치를 하느냐라고 하, 한다면 이렇게 이 동사가요, 앞에 있는 타동사가 경험이나 과거지향성의 타동사를 가지게 돼요. 그러면 목적어로 보통 동명사를 받습니다. 경험, 과거지향성 타동사가 뭔 소리야? 라고 하신다면 요런 동사라고 보시면 돼요. admit, 인정하다. 이게 지금 과거에 했다라는 걸 인정하는 거죠. 앞으로 할 걸 인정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과거지향적 혹은 경험, hate, 싫어하다라는 건 보자마자 싫은 게 아니라 과거에 이 사람이랑 뭔가 조금 해봤더니 나랑 맞지 않더라 해서 싫은 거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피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과거에 기반한 거, 경험에 기반한 것들을 나타내는 동사들은 보통 목적어로 뭘 취한다? 동명사를 취한다 라고 챙겨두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학교에서는 이걸 또 외우라고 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냥 단순히 외우는 게 아니라 동사를 딱 보고 이 녀석이 과거 혹은 경험적인 동사인지 아니면 미래지향성, 아직 일어나지 않은 불확실한 내용을 가지는 동사인지로 to부정사와 동명사를 구분하시면 조금 더 쉽게 동사들을 외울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세 번째, what I do, 내가 하는 것, on weekends. 어, 주말마다 내가 하는 건 축구를 하는 것이다. 축구를 하는 것이다. 아, 이거는 지금 뭘로 쓰인 거냐면 이 녀석이 보어로 쓰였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보어로 쓰일 땐 반드시 앞에 뭐가 있다? 이렇게 비동사가 있다 라는 건 뭐 상식이잖아요. 그런데 문제는 이 비동사 뒤에 ing가 올 때 어떤 모양이랑 헷갈리냐면 네, be ing, 그러니까 진행형이랑 진행형이랑 모양이 완벽하게 동일하죠. be ing, be ing. 그럼 어떻게 이게 동명사인지 아니면 진행의 ing인지를 구분하느냐 라고 하면 가장 쉬운 건 해석이죠. 내가 주말마다 하는 것은 축구를 하고 있는 중이다가 아니라 축구를 하는 것이다고요. 그 소년이 축구를 하는 것이다가 아니라 축구를 하는 중이다잖아요. 그래서 아, 해석이 진행은 뭐뭐 하는 중으로 해석이 되고요. 이 보어로 쓰이는 동명사는 해석이 뭐뭐 하는 것으로 해석이 된다라는 거 정도 챙겨두시면 조금 더 쉽게 구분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하는 녀석이 동명사인데 여기에 또 하나 용법이 있습니다. 뭐냐면 이 전치사는 전치사 뒤에 항상 명사를 넣어야 되잖아요. 그 명사를 전치사의 목적어라고 부르고. 그런데 지금 여기서 동사를 넣고 싶은 거죠. 축구를 하다에 관하여. 말이 됩니까? 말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축구를 하다에 관하여가 아니라 축구를 하는 것에 관하여로 만들어주는 방법이 ing를 붙이는 거거든요. 아, 전치사 뒤에서 동사를 쓰고 싶을 때 뭘 활용하는구나? 동명사를 활용하는구나. 이건 뭐랑 다른 거죠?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이랑은 다른 거죠. 왜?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은 전치사 뒤에서는 쓸 수가 없었으니까 이건 동명사만의 뭐다? 특허 같은 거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정리하면 동명사는 세 가지 역할을 한다. 주어, 목적어, 보어. 그런데 목적어는 타동사의 목적어가 될 수도 있지만 전치사의 목적어가 될 수도 있다는 걸 챙겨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동명사의 부정은 어떻게 나타내냐? 자, 이렇게 ing가 있잖아요. 이 ing가 있는데 우리 to부정사의 기타 용법을 보고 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to부정사나 ing 동명사나 혹은 분사나 이런 녀석들이 전부 다 하나의 카테고리 안에 들어가거든요. 그 카테고리가 뭐냐면 준동사라는 녀석입니다. 준동사. 아, 학교에서 준동사라고 하니까 저도 준동사라고 할게요. 어쨌든 그 준동사에 속하는 녀석들의 부정을 나타내는 방법이 모두 동일했거든요. 뭡니까? 네, ing 바로 앞에다가 바로 앞에다가 not이나 never를 붙여주는 거죠. not이나 never. 자, 이렇게 되면 이 ing는 뭐뭐 하는 것이 아니라 뭐뭐 하지 않는 것이 됩니다. 예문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예문 봅시다. 나는 즐겨요. 근데 뭘 즐겨요? Reading a book. 책을 읽는 것을 즐겨요. 그쵸? 여기에는 아무런 부정의 표시가 없습니다. 그런데 여기다가 뭘 붙이면 ing 바로 앞에다가 이렇게 not을 붙이면 이 not은 이 not은 앞에 있는 동사 enjoy를 부정하는 게 아니라 이 뒤에 있는 동명사 ing를 부정하게 되는 거예요. 이 ing에 대한 부정입니다. 그러니까 해석은 어떻게 하는 거예요? 나는 즐겨요. 근데 뭘 즐겨요? 책을 읽지 않는 것을 즐겨요. 라는 문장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흔히 보는 부정문인 I don't enjoy reading a book이랑은 다른 거예요. 이 don't에서 이 not은 뭘 부정하는 거죠? 뒤에 있는 동사 enjoy를 부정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래 문장은 나는 책 읽는 것을 즐기지 않아요 라는 뜻이고요. 위에 있는 문장은 나는 즐깁니다. 근데 뭘 즐긴다고? 책을 읽지 않는 것을 즐깁니다. 라는 어, 문맥에 따라서는 같은 의미가 될 수도 있겠지만 기본적으로는 미묘한 차이가 있는 다른 의미가 되는 거죠.
자, 세 번째, 세 번째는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입니다. 뭐 저는 메인 강의에서 이 녀석을 의미상의 주어가 아니라 진짜 주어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학교에서 의미상의 주어라고 하니까 저도 의미상의 주어라고 할게요. 어쨌든 어, 우리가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는 뭐였죠? to부정사 바로 앞에 for 플러스 명사. 그러면 그 for 뒤에 있는 명사가 to부정사의 주어가 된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런데 동명사 같은 경우는요, 훨씬 더 명사적 성격이 강한 녀석이라서 그 명사의 의미를 강하게 갖고 있는 녀석의 특징이 뭐냐면 명사 흉내를 많이 내요. 예를 들어서 book, 책이 있잖아요. 그러면 그 책이 내 거라고 할 때 뭐라고 나타내죠? My book이라고 하잖아요. 그거랑 동일하게 동명사는 의미상의 주어로 기본적으로는 소유격을, 네, 이 소유격이 기본이에요. 그런데 현대 영어에서 목적격으로 많이 옮겨가고 있는 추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어, 원래는 소유격이 원칙인데 최근에는 목적격도 많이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로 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문으로 살펴볼게요. 나는 즐겨요. 책 읽는 것을 즐깁니다. 어, 위에 거랑 똑같은 거죠. 그러면 책을 읽는 사람이 누구죠? 나죠. 즐기는 사람이 누구죠? 나죠. 그런데 여기다가 동명사 앞에 의미상의 주어를 이렇게 빵 놔버리면 어, 나는 즐겨요. 근데 뭘 즐겨요? 그녀가 책을 읽는 것을 즐겨요. 약간 변태네요. 네, 어쨌든 내가 즐기는데 어, 책을 읽는 걸 즐기는 게 아니라 그녀가 책을 읽는 걸 즐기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이 ing 동명사 바로 앞에 있는 소유격은 해석을 어떻게 해라? 은, 는, 이, 가로 하는 거다 라는 포인트가 있는 겁니다. 나는 즐깁니다. 그녀가 책 읽는 것을 즐깁니다. 이렇게요. 만약에 his를 넣으면 나는 즐깁니다. 그가 책을 읽는 것을 즐깁니다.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근데 이 his 대신에 아, 목적격인 him을 넣어도 똑같은 의미를 가질 수가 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어, 대명사가 아니라 그냥 명사라면 이렇게 apostrophe s를 붙이겠죠. 그럼 나는 즐깁니다. K가 책 읽는 것을 즐깁니다. 그런데 이 K's에서 목적격은 뭐죠? 네, 이 s가 빠지는 게 목적격이잖아요. 그렇게 되니까 결국은 I enjoy K reading a book도 어떤 의미가 된다고요? 아, 나는 즐깁니다. K가 책 읽는 것을 즐깁니다. 라는 문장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아, 의미상의 주어로 뭘 쓴다? 소유격을 쓴다. 하지만 뭐도 사용 가능하다? 목적격도 사용 가능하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네 번째는요. 동명사의 태예요.
태라는 게 뭡니까? 네, 능동태와 수동태, 그러니까 능동인지 수동인지를 나타내는 방법을 동명사는 어떻게 표시하는가? 자, 일반적으로 능동이면 그냥 동사에다가 ing를 붙이시면 돼요. 그런데 그 동명사가 능동이 아니라 수동이라면 그때는 뭘 쓴다? being 피피를 쓴다. 이 모양은 외워두셔야 돼요. 이 모양 외워두셔야 됩니다. 아, 능동이면 ing, 수동이면 being 피피. 그러니까 동명사인데도 불구하고, 동명사인데도 불구하고 끝나는 모양은 피피의 모양이라는 거죠. 예문으로 볼게요. 나는 즐겨요. 근데 뭘 즐겨요? 내가 즐기는 게 뭐죠? 어, 애완동물을 트레이닝하는 걸 즐겨요. 그럼 나는 즐기기도 하고 트레이닝도 내가 시키는 거죠. 그래서 누굴 트레이닝 시키냐면 뒤에 있는 이 애완동물을 트레이닝 시키는 겁니다. 그런데 그게 아니라 나는 즐겨요. 근데 뭘 즐기냐면 내가 만약에 애완동물이야. 그럼 나는 즐기는데 뭘 즐기냐면 train을 하는 게 아니라 트레이닝, 트레이닝을 당하는 걸 즐겨요 라고 한다면 그때는 I enjoy, 내가 즐기는데 뭘 즐기는 거야? Train 하는 게 아니라 train 받는 걸 즐기는 거니까 being 피피, being trained가 되는 거죠. 아, 그렇구나. 동명사는 능동이면 ing, 수동이면 뭐라고요? being 피피요. being 피피. 이때 고정된 모양은 뭐죠? being이죠, being. being은 모양이 바뀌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동사 피피의 모양을 being 뒤에다가 쓰면 그건 뭐다? 능동이 아니라 수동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배운 거 정리하고 갈게요. 동명사의 부정은 뭐다? ing 바로 앞에 not이나 never를 붙인다. 의미상의 주어는 어떻게 표시한다? ing 바로 앞에 소유격이나 목적격을 쓴다. 동명사의 태는 능동일 땐 ing, 수동일 땐 being 피피를 사용한다 라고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동명사의 시제 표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동명사는 사실상 시제라는 건 존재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시제를 가지려고 해도 동사 원형에다가 무조건 ing를 붙이기 때문에 시제를 가지고 싶어도 가질 수가 없습니다. 이건 to부정사랑도 똑같죠. to부정사도 동사 원형에다가 to를 붙이니까, 앞에다가 to를 붙이니까 당연히 시제를 가질 수가 없어요. 그런데 이게 상대적인 시제는 가질 수가 있습니다. 도대체 상대적인 시제가 뭐냐? 우리가 앞에 to부정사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to부정사는 항상 주절의 시제를 따라가게 돼 있거든요. 그런데 의미, 내용에 따라서 주절의 시제를 따라가고 싶지 않을 때가 생기는 거예요. 그럴 때 사용하는 장치가 뭐냐면 이 having 피피입니다. 어, 동명사라는 건 원래 ing로 끝나야 되는데 이 녀석은 ing로 끝나지 않은 피피로 끝나는 특이한 모양을 가지게 되니까 이 부분도 조금 주의하셔야 되고, 뭐 어쨌든 예문을 통해서 살펴볼게요. 예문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자랑스럽습니다. 근데 뭐가 자랑스러운 거예요? 선생님이라는 것이 자랑스러운 거죠? 선생님인 게 언제예요? 지금이요.
자랑스러운 게 언제죠? 지금이요. 네, 지금 이 동명사는요, 시점이 어디를 가리키고 있냐면 현재를 가리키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랑스러운 것도 지금이고 선생님인 것도 지금이고요. 그러니까 이 동명사는 항상 어떤 녀석의 시제를 따라간다? 주절의 시제를 따라간다. 어, 지금 I가 주어고요. 그러니까 am이 동사니까 이 동사 시제가 현재 시제잖아요. 그러니까 뒤에 있는 이 동명사도 이 동명사도 현재 시제를 따라가는 겁니다. 이건 뭐랑 똑같은 문장이냐면 I am proud that I'm a teacher 랑 똑같은 문장이에요. 지금 여기 보시면 둘 다 현재 시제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음. 사실 저랑 공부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게 압축이 되면 of ing로 압축이 됩니다. 뭐 그건 모르셔도 상관없으니까 학교 영어에선. 어쨌든 아, 동명사는 어떤 시제를 따라가는구나? 주절의 시제를 따라가는구나. 그런데 만약에 이런 문장이 있었던 거죠. 나는 자랑스러워요, 지금. 뭐가? 내가 과거에 선생님이었다는 게 자랑스러워요. 이럴 수도 있잖아요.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내가 옛날에 가르쳤던 애가 정말 성공해서 나를 찾아온 거야. 딱 보니까 너무 자랑스러운 거죠. 지금 나는 선생님에서 은퇴를 했지만 어, 과거의 선생님이었다라는 게 지금 너무 자랑스러울 수 있잖아요. 그러면 이건 동명사로 어떻게 나타내느냐? 네, having 피피를 사용해서 I am proud of being a teacher. 이렇게 하면 안 되겠죠. 왜요? being, 그냥 ing를 붙여버리면 이건 어느 녀석을 따라간다? 네, 주절의 시제를 이렇게 따라가 버리니까 이 being을 뭘로 바꿔준다고요? 네, having been으로 바꿔주시면 having been으로 바꿔주시면 이젠 뭐가 된다고요? 주절의 시제보다 한 단계 전의 시점을 가지게 되는 겁니다. 아, having 피피를 쓰면 having 피피를 쓰면 주절의 시제보다 뭘 나타내는 거다? 한 단계 전의 일을 나타내는 거다. 그러니까 여긴 비동사 am 이렇게 있다라는 건 이 having 피피는 뭘 나타내는 거다? 네, 이건 과거를 나타내고 있다라는 걸 알 수 있죠. 만약에 이게 am이 아니라 네, 저 어, 상소리 하는 거 아닙니다. 네, 어쨌든요. am이 아니라 네, was라면 그때는 having been이 뭘 나타낸다? 이건 대과거를 나타내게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아, 그냥 동사 원형에다가 ing를 붙이면 그건 주절의 시제랑 똑같은 시제다. 하지만, 하지만 만약에 그냥 ing가 아닌 having 피피를 쓰면, having 피피를 쓰면 그건 뭐가 된다? 네, 주절의 시제보다 한 단계 전의 시제가 된다. 주절의 시제가 현재라면 과거가 되는 거고, 주절의 시제가 과거라면 대과거가 되는 거고요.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결론. 네, 주절보다 ing가 더 먼저 일어난 일이라면, 더 전에 일어난 일이라면 그냥 ing가 아닌 having 피피를 사용한다 라고 정리하시면 깔끔한 정리가 될 것 같네요. 자, 마지막으로 동명사의 관용 표현 하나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몇 개가 나오려나요? 오, 꽤 많이 나오네요. 여덟 개나 있습니다. 나, 이거는 여러분이 외워주셔야 되는데 제가 그래도 하나하나 정리는 해드릴게요. Have trouble ing 혹은 have difficulty, have a hard time ing. 이게 뭐냐면요. 가지고 있어요. 뭐? 문제를요, 어려움을요, 힘든 시간을 가지고 있어요. 뭐 하는 데 있어서? ing 하는 데 있어서. 그래서 그냥 우리나라 말로는 뭐뭐에 어려움을 겪다 라고 의역을 하는 거고요. 다음에 cannot help ing는요. 이 help가 help가 avoid의 뜻이에요. 피하다. 그럼 ing 하는 것을 피할 수가 없다는 뜻이죠. 결국은 ing 하는 것을 피할 수가 없다. 그 말은 우리나라 말로는 ing 할 수밖에 없다라는 의미로 어, 의역해서 사용하게 되는 거고요. 다음에 be busy 하면 바쁘다. 근데 ing 하는 중이라서 바쁘다. 해서 우리나라 말로 뭐뭐 하느라 바쁘다 정도가 될 수가 있겠고요. 다 be worth ing는요. worth가 무슨 뜻이냐면 가치 있는 이란 형용사예요. 이게 형용사거든요. 그래서 ing 하는 것에 가치가 있다 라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 음, the book is worth reading 이렇게 하시면 그 책은 읽는 것의 가치가 있다 해서 그 책은 읽을 가치가 있다 라는 뜻이 됩니다. 아, worth는 형용사인데도 불구하고 뒤에다가 이렇게 ing를 받는 특이한 모양이니까 꼭 알아두셔야 되고요. 어, 다섯 번째 모양인 it is no use ing, 뭐뭐 해봐야 소용이 없다는데 이게 뭐냐면요. 이게 가주어고 이 이하가 진주어입니다. 이게 가주어, 이게 진주어예요. 그러니까 원래 동명사는 가주어 진주어 구조를 취하는 게 더 특이한 모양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원래는 ing 하는 것이 no use, 쓸모가 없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뭐뭐 해봐야 아무 소용없다라는 의역이 나오는 거고, it is no use ing, 이건 여러분이 입에 조금 붙여두시면 조금 더 편할 겁니다. It is no use ing, ing 해봐야 소용이 없다. 왜? 원래는 이 ing가 주어고 ing 하는 것이 no use, 쓸모가 없는 것이다 라는 뜻입니다. 다음에요, on ing, 뭐뭐 하자마자, by ing, 뭐뭐 함으로써, in ing, 뭐뭐 할 때 혹은 뭐뭐 하는 데 있어서. 어, by랑 in은 외워주셔야 되는 거고요. on ing는 외우는 게 아니라 이 on이 이 on이 접촉의 뜻이거든요. 접촉.
그러니까 ing 하는 것과 뒤에 있는 주어 동사 하는 것이 시간적으로 의미 차이가 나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예를 들면 음, on seeing her I knew that she is kind. 이렇게 있다라면 지금 여기 보시면요. 음, 파란색으로 할까요? 녹색? 네. On ing 보이시죠? 그리고 여기 knew 보이시죠? 이 알았다라는 사실과 봤다라는 것이 시간적으로 접촉, 붙어 있다라고요. 그러니까 보, 그녀를 보는 것과 내가 안 것이 시간적 차이가 나지 않는다. 그러니까 그걸 의역해서 뭐뭐 하자마자, 그녀를 보자마자 나는 그녀가 친절하다라는 걸 알았다라는 건 어, 보는 것과 안 것이 시간 차이가 난다 안 난다? 안 난다. 딱 붙어 있다. 접촉돼 있다. 라고 해서 on ing가 뭐뭐 하자마자 란 뜻이 되는 겁니다. 뭐랑 똑같아요? 네. 뭐뭐 하자마자니까 on ing는 as soon as랑도 같은 의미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다음으로 be used to ing, be used to ing. 이건 뭐뭐에 익숙하다, 뭐뭐 하는 것에 익숙하다는 뜻인데요. 굉장히 유명한 녀석이니까 알아두셔야 되는데 이게 왜 뭐뭐에 익숙하다는 뜻이냐면 이 used 있죠. 이게 동사의 피피형이 아니라 동사의 피피가 아니라 이거 그냥 형용사예요. 형용사의 used의 뜻은 익숙한이라는 뜻입니다. 이 뜻 자체가 그냥 익숙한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be 형용사니까 익숙한 상태이다. 뭐 ing 하는 것에, 이 to는 당연히 전치사고요. 전치사니까 ing가 올 수 있는 거죠. Be used to ing, 뭐뭐 하는 것에 익숙하다. ing 하는 것에 익숙하다. 이런 뜻이에요. 이게 왜 헷갈리냐면 이거랑 같이 나오는 게 be used to 동사 원형이거든요. 이건 be used가 수동태입니다. 그럼 뭐뭐한 어, to부정사 하기 위해서 사용되다. 뭐 그래서 뭐뭐 하기 위해서, 이건 부사적 용법이잖아요. 사용되다 라는 뜻입니다. 아, be used to 동사 원형은 뭐다? to부정사 하기 위해서 사용되다. 이건 수동태를 의미하는 거. be used가 수동, 수동태를 의미하는 거고, 이 be used to는요. 아, 이 used가 익숙한이란 형용사로 쓰인 거구나. 그래서 to 다음에 ing가 온 거구나. 어, ing는 뭐죠? 과거에 이미 해본 거, 늘 그런 거, 이런 걸 나타내는 거니까 당연히 익숙하다에 잘 어울리는 녀석인 거죠. 하지만 이 be used to 동사 원형은 to 부정사가 뭐야? 아, 아직 하지 않은 일이잖아요. 그래서 뭐뭐 하기 위해서, 아직 하지 않은 걸 위해서 사용된다 라는 뜻이 되는 거고, 이거랑 같이 알아둬야 될 게 used to 동사 원형입니다. 이 used to 동사 원형은 그냥 조동사예요. used to가. 그래서 뭐뭐 하곤 했다 라는 뜻이에요. 여기엔 be가 없습니다. 그냥 used to 동사 원형 뭐뭐 하곤 했다. be used to 동사 원형은 뭐뭐 하기 위해서 사용되다. be used to ing는 ing 하는 것에 이미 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익숙하다 라는 뜻이 된다라는 것도 챙겨두시면 되겠고, 마지막으로 spend 시간이나 돈 이런 게 나와요. 시간이나 돈 같은 거 나오고 ing요. 그럼 시간이나 돈은 사용한 거죠. 근데 ing는 ing 하면서잖아요. 그래서 ing 하면서 시간이나 돈을 사용하다. 그래서 의역하니까 ing 하는데 시간이나 돈을 쓰다 라는 의미가 되는 겁니다. spend 시간 ing, spend 돈 ing. 혹은 뭐 이거랑 같이 나오는 게 노력 같은 게 나오기도 해요. spend 노력 ing. 아, ing 하는데 노력을 쓰다, 노력을 어, 사용하다 뭐 이런 느낌인 거겠죠. 어쨌든 spend 시간, 돈, 노력, ing 하면 시간이나 노력이나 돈을 사용하다, 쓰다, 뭐 ing 하는 데에다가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죠. 자, 요 정도 살펴보시면 동명사에 나오는 모양들은 다 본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동명사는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죠. 수고하셨습니다.